에어브러쉬의 섬세한 작업과는 달리 블라우풍트 7in1 유이 드라이기 BLDC 에어이지 헤어스타일러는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당신의 헤어스타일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빠른 건조와 함께 머릿결 손상 없이 자연스럽게 말라지고 온도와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스타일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웨이브, 볼륨, 스트레이트 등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며 손이 편한 멀티형 방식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. 리뷰에서도 머리 말림이 빠르고 볼륨이 살아나며 머릿결이 덜 상하는 점이 높이 평가되고 있어 매일매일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